벌써 제주, 서울, 부산 세 번의 미스터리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촬영차 간 곳이다 보니 조금은 하드코어한 일정으로 돌아다녀서 피곤하기도 했지만 나름 즐길 건 다 즐기면서 여행했는데요. 그런 모습들을 영상으로 짧게 만들어봤습니다. 제주와 서울 미행 메이킹 필름 함께 보시죠. 숙소를 가는 길에 잠깐 들른 협재 해수욕장입니다. 이날 정말 추웠어요. 해변에 있던 사람들 다 긴팔에 긴바지, 저랑 같이 갔던 형도 긴팔에 긴바지였는데 저만 반팔 반바지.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저기 한 초등학생 남매는 저렇게 추운데도 물에서 놀고 있더라고요. 쟤는 긴팔 입고 저렇게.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습니다. 제주도에 갔는데 오설록 아이스크림을 안 먹을 수 없죠. 아이스크림이랑 맛있는 빵도 먹었고 굶주리고 있던 모기한테 수혈도 열심히 해주고 왔습니다. 우리 다 더불어 살아야죠. 같이 간 형한테 녹차밭에 들어가 있을 테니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찍어줬어요. 형 생각엔 저보다 녹차가 더 주인공 같았나봐요. 하하, 참말로. 다음날 아침 식사로 먹은 고등어구이입니다. 여기가 삼보식당이었나? 이 고등어구이랑 전복뚝배기가 너무 맛있어서 제주도 갈 때마다 들르는 맛집이에요. 근데 갈 때마다 가격이 조금씩 오르는 것 같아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첫 미행지 516 도로가 있었어요.
남쪽의 서귀포와 북쪽 제주시를 잇는 도로가 꽤 많이 있지만 그날은 군사정변 때 만들어진 오래된 도로를 통해
군사독재 시절 강제로 끌려온 노동자, 학생들의 희생했던 곳이라 마음이 좀 숙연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긴 제주도 오름 중 가장 높은 검은 오름입니다. 저 구름 안엔 오름이 있는데요. 하나도 안 보이죠? 그날 안개가 많이 껴서 이렇게 스산한 분위기가 연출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좋더라고요. 여기서 은근 쓸만한 배경사진 많이 건졌어요. 되게 무섭죠? 바람도 엄청 불어서 앞머리가 완전 살아서 움직이더라고요. 오후엔 날씨가 좋아져서 바닷가에 갔는데요. 여기도 바람이 엄청 불었습니다. 인스타용 사진 찍으려다가 머리카락 다 뽑힐 뻔했어요. 어찌나 바람이 많이 부는지 이런 것도 타시더라고요. 이게 이름이 뭐지? 윈드보드? 윈드서핑? 카이트 서핑? 뭐 암튼 저거 타려면 팔힘이 장난 아니게 세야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제주도는 어느 정도 봤고요. 서울로 넘어가 볼까요? 서울편의 촬영지는 경복궁이었는데요. 마침 갔던 날이 야간개장 첫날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서 주변에 있는 인사동부터 먼저 구경하고 조금 늦게 들어갔습니다. 인사동에서 쌈짓길도 구경하고요. 오설록에서 아이스크림도 사 먹고 귀여운 기념품도 하나 챙긴 후 경복궁을 향했어요. 경복궁 야간 개장은 온라인에서 미리 티켓을 구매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저녁에 가보니 불이 켜진 궁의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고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아침과는 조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 참고로 야간 개장 시엔 셀카 찍기가 진짜 어려워요. 주변이 너무 어둡다 보니까 얼굴이 까맣게 새까맣게 나와요. 안내판 조명에 딱 붙어서 찍어야 겨우 이 정도로 찍혀요. 건물마다 이렇게 불이 예쁘게 켜져 있는데요. 진짜로 안에 누가 살고 있는 건 아니겠죠? 바로 여기가 영상 속 불가사리가 나왔던 그 장면의 그 장소입니다.
에이, 그런 괴물이 신성한 궁궐에 나타날 리. 이게 무슨 소리래? 괴물이다! 사람 살려!
너무 늦게 들어갔는지 얼마 구경도 못했는데 나가야 한다는 안내방송이 나오더라고요. 급하게 영상 몇 개와 사진을 좀 더 찍고 경복궁 앞 해태동상에서 엔딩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실패했습니다. 야외 촬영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늦은 시간까지 촬영을 도와준 아내와 함께 치킨으로 저녁을 먹었고 근처에 비비탄 사격장이 있어서 총 좀 쐈습니다. 점수 괜찮죠? 제가 군대에서도 총 좀 쐈습니다. 다음 부산 메이킹 필름도 빨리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올라올 미행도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안녕!